어, 통풍이 이제 구십구 퍼센트 난 것 같아. 이 등대 이름은?
난 오늘 할머니랑 여기 왔어.
이 등대 이름은 없네, 이름이. 종, 종아리 없어. 남호정 뒤에 해가 집니다. 남호정 뒤로. 아, 오늘 삼십오 도야, 삼십오 도. 낮에 아무것도 못 다녔어. 남호정 뒤에 신석기 발굴한 흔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돔이 뭐냐? 이 돔이 뭐냐? 울진 후포리 신석기 유적관. 신석기 유적기가 등기산 꼭대기에 발견된 집단 매장 유적이다. 아, 지름 사 미터 안팎의 불-, 불규칙하게 생긴 자연적인 구덩이에 그 안에 최소한 사십 이상의 사람의 뼈가 출토되었다. 껴묻거리는 대부분 석제품으로 그 가운데 돌도끼 백팔십여 점이 출토. 이만한 도, 돌도끼를 사람 뼈, 뼈를 덮었던 것으로 여겨지며 다른 무덤과 달리, 예, 무덤과 달리 토, 토기가 한 점도 부장되지 않는 것이 특징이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몇 시까지 하세요? 네, 여섯 시까지요?
예, 여섯 시까지입니다. 예,
음, 점심시간엔 닫아요?
예, 예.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음,
여기는 사십일 년 전에 지금 유적관 바로 옆에서 발굴된 실제 발굴 현장 사진입니다.
어, 사십일 년 전에.
예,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야, 이 등기산 꼭대기에 유적지가 있, 있다는 것도 참 희한하네. 아, view는 죽이죠, 그죠? view는 최고죠. 신석기. 몇 년 전이에요, 신석기가?
만년에서 이천 년 사이인데 여기에서 발굴된 유물은 기원전 사, 오천 년 전의 유물입니다.
기원전 사, 오천 년.
예, 예, 칠천 년에 가까운 시간입니다.
야, 그때도 사람이 살았네. 아, 대단하다. 아, 아.
그렇군요. 이거 내려, 이쪽으로 하면은 유리관이 이렇게 하고 보이나? 음. 어떻게 하다 이걸 발견했대요?
주민들의 가치였는데 공사 도중에 이렇게 발견이 됐습니다.
음. 공사.
예, 예.
그렇군요. 음. 요즘 말하면 무덤이죠?
예, 예.
네.
여기서 발굴된 돌도끼는 생활 속에서 전혀 사용하지 않은 돌도끼를 돌아가신 분들한테 부장품으로 사, 예, 예, 사후에도 함께하라고 부장품으로 같이 묻어둬서 발견이 됐습니다.
어, 부장품. 오, 그렇군요. 그럼 이, 이 건물이 발굴지 건물이에요?
무, 아니요, 선생님 바로 옆입니다.
아, 아, 바로 앞에 비석 있는 거?
나가시면은 그, 아니, 육이오, 아니요, 그쪽에는 육이오 때 전사하신 분들의 묘비고요.
네.
지금 유적관 나가시면 바로 옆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이렇게 주민들의 가치였는데 공사 도중에 이렇게 발견이 됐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야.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음. 그렇군요. 아, 음. 여기 등대는 무슨 등대인가? 인천의 팔미도 등대. 팔미도 등대. 요거는 프랑스 꼬르뚜앙, 꼬르뚜앙 등대. 꼬르뚜앙 등대고, 후포항. 이쪽으로 한 바퀴 싹 돌기, 후포항 뒤로도 한 바퀴 산책로가 있어. 아, 후포항. 제가 후포 여객선 터미널. 아, 울릉도 가는 배는 아직 안 들어왔어. 아, 큰 배라서 안에다 못 넣나 봐. 태양이 오늘도 지는군요. 아, 너무 더워. 저녁인데도 어마, 어마어마하게 덥네. 저 끝이 그 대진항, 고래뿔, 어, 해수욕장. 여기가 후포에서 올라오는, 후포에서 올라오는, 어, 산책로가 있구만. 나는 이리로 올라가 보자.
차가 어디다 놨나 기억이 안 나. 야, 이 돌멩이 갖다 놓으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후포항 쪽에 예, 등대가 하나 있는데 이게 등, 이게 등대구나. 아, 이게 등대야. 후포, 후포 대기산 등대. 대기산 등대. 저쪽에도 팔각정이 있네. 배처럼 생긴 게 후포 수협, 수협, 후포 여객터미널, 후포항, 후포항입니다. 후포 대기산 등대 보고 옆길로 후포항과 등대 옆길로. 등대 뒷길이지? 왜 아까 여기 주차장 일로 올라왔어. 아, 팔각정은 내일 가기로 하고, 아, 이쪽으로 가. 다 봤나 이쪽으로? 등대 뒤편으로? 아까 저기서 점심 해먹고 한숨 잔대야. 무지무지 더워. 여기는 뭐가 있냐? 여기도 등대 있어. 그네도 있고. 그네에서 한 카트. 저 뒤에 보이는 스카이뷰는 다섯 시 반이면 끝난대. 야간은 안 하네. 에이. 안녕하세요. 뭐가 있냐? 이것도 역시 등대야. 우도, 우도에 가면, 제주 우도에 가면 등대 엄청 많지? 이거는 독일 브레머하펜 등대래. 브레머하펜. 그렇군요. 독일의 브레머하펜 등대. 여기 또 등, 또 있다. 바다를 보면서 그네를 타는 거야.
됐고. 이건 뭐냐? 그냥 조형물이야. 뒤에 있나 이름이? 없어. 그냥 배, 배 같은 느낌을 주는 조형물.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의자가 여름엔 좋겠다. 아, 여름이야. 가을에 여기 앉으면 좋겠다. 대리석으로 돼 있어. 이거는 사랑의 키스. 아, 사랑의 키스. 근데 너무 떨어져 있는데? 응? 사랑의 키스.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 벨록 등대. 뒤에는 조형물인데 이게 뭐야? 쇠파이프로 만든 건데 이름이, 이름 있어? 아까 저쪽에 다 봤고. 이 등대 뒤에 보면은 후포 반대편. 어, 해 떨어졌는데도 땀이 삐질삐질해서 눈물로 눈으로 들어와. 응. 아, 땀이 삐질삐질해. 등기산, 등대산을 이거로 마무리. 어, 내일은 저 팔각정하고 스카이워크만 가면 끝나는 거야. 주차장이 올라오면 바로 여기도 있고 또 저기도 있고 또 요 뒤에도 하나 있어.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오는 거야. 막 그냥 눈으로, 땀이 눈으로 다 들어와. 얼마나 더운지. 낮에는 삼십오 도라서 못 나와서 어, 해질, 해질 무렵 나왔는데 지금도 장난이 아니네. 아휴, 세수 한번 더 하자. 화장실 가서. 향나무. 음. 향나무가 아주 그냥 고풍스럽다. 해 넘어간 것 같아. 아휴, 얼마나 더운지 머리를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감았어. 아, 화장실 있어서 다행이다. 물도 잘 나오고. 아, 해는 졌는데 아직도 습도가 엄청나서 어, 차로 가자. 화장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등기산 남호정 밑에 끝까지 올라오는 찻길이 있어. 여기서 오늘 차박을 합니다. 아, 여기 올라, 올라오고 화장실도 여기서 한 백 미터 돼. 와, 좋다. 여기서 차박을 오늘 하게 됐습니다. 차박 화이팅. <laughs>